절대 생으로 먹으면 안되는 식품 여섯 가지. 첫 번째 날달걀입니다. 예전에 목 건강을 위해서 날달걀 드신 분 많으실 텐데요. 저도 합창단이어서 아침에 무조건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 식중독을 일으키는 살모넬라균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. 흰자의 아비딘 성분은 가열을 해야만 비오틴 흡수가 가능해집니다. 두 번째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 날로 드시는 분들 있나요? 생으로 드시면 옥살산염이 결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데쳐서 드세요. 세 번째 감자입니다. 생감자는 소화도 어렵고 신경 손상을 초래하는 독성 물질인 솔라닌이 있습니다. 네 번째 소세지랑 햄입니다. 식중독 심하면 뇌수막염까지 일으키는 리스테리아균 감염을 막기 위해 가열 후 섭취하세요. 다섯 번째 강낭콩입니다. 생강낭콩에 렉틴이라는 독성 단백질이 있어 반드시 익혀 드셔야 안전합니다. 여섯 번째 마늘입니다. 마늘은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삶거나 볶으면 항암 성분이 훨씬 많아집니다.